우와, 이야, 이게 뭐야? 반짝반짝. 우와, 완전히 청박이네. 반짝반짝. 음흠. 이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오, 정말 화려하구나. 도대체 너의 정체는 무엇이냐? 반짝반짝. 오, 이게 한 마리에 이만 원이라고? 우와, 삼각지 안에 접해 있는 게 이만 원? 우와, 그런데 이거 크기가 얼마나 되지? 우와, 진짜 어마어마하구나. 와하, 그래도 이게 이만 원이라니 뭐 비싼 그런 느낌 전혀 안 듭니다. 음흠. 이야, 이것도 크기가 이렇게 크구나. 와, 이야, 근데 확실히 이 헬레나가 훨씬 더 반짝입니다. 아하, 그럼 이 헬레나는 보통 얼마일까요? 뭐 십만 원? 십만 원이 넘는다고? 우와, 진짜 어마어마한 값입니다. 하지만 그 값어치를 충분히 합니다. 너무 멋있다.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마나. 오늘은 오늘은 자, 보십시오. 반짝반짝 반짝반짝. 도대체가 이게, 와, 이게 정말 살아서 같이 지구상에서 존재하는 그런 생물이란 말입니까? 완전히 인조, 인조 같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실물입니다. 바로 이것은 남미 페루에 살고 있는 메네라우스 몰포나비라고 하는 종입니다. 몰포나비, 반짝반짝. 몰포나비의 특징 바로 이것입니다. 반짝반짝, 마치 청박. 와, 끝내준다 정말. 이것은 바로 남미 페루의 메네라우스 몰포나비라고 하는 그런 곤충이랍니다. 나비입니다. 우후, 어? 요건 뭐지? 이야, 이것은 마치 은은한 빛입니다. 은은합니다. 우후, 이건 역시 남미, 이 몰포나비는 남미 특산이죠. 남미 페루에 살고 있는 슬코스키라고 하는 몰포나비입니다. 슬코스키 몰포나비. 오, 이런 슬코스키는 배가 달려있네. 보통의 몰포나비는 배를 뗍니다. 이유는 배에 기름이 너무 많아서 그 기름이 날개를 오염시키기 때문에 까맣게 오염시킵니다. 그래서 보통 배를 떼는데 이 슬코스키는 오호, 배가 붙어있는 것도 있군요. 어쨌든 정말 은은한 은은한 막 그냥 홀로그램처럼 막, 와, 이것도 역시 약간 좀 그런 게 있는데, 이야, 정말 특이한 나비입니다.
오직 남미에만 살고 있는 그런 나비죠. 이 몰포나비는 종류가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서 오늘 한 몇 가지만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화려하다. 이야, 정말 뭐 정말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이 녀석은 남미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페루가 아닙니다. 이 녀석은 바로 남미 콜롬비아에 서식하고 있는 바로 시프리스 몰포나비. 우와, 진짜 강렬하게 반짝이는 그런 시프리스 몰포나비 되겠습니다. 정말 화려합니다. 자, 이거에 버금가는 페루에 또 몰포나비가 있죠. 아주 대표적인 몰포나비 바로 이 녀석입니다. 헬레나. 와, 정말 반짝반짝하면 이 녀석들을 당할 수가 없습니다. 우와, 이게 정말 실물나비라는 거. 우후, 역시나 배가 없습니다. 왜? 날개를 까맣게 오염시키기 때문에 기름이 많아서 떼서 이렇게 보냅니다. 음, 혹시 이게 거슬리면은 뭐 우리나라 나비든 뭐 흔한 나비의 배를 떼서 나중에 붙이면은 문제가 없겠습니다. 하지만 몰포나비는 대부분 이렇게 배가 없이 전시가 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이야, 화려함 하면은 바로 이 몰포나비입니다. 정말 화려합니다. 와, 정말 최고다. 자, 다음은 바로 역시 남미 페루 나비죠. 아도니스 몰포나비. 음, 역시 반짝반짝하는 게 살짝 그 헬레나나 시프리스보다는 좀 뒤지지만 그래도 역시 은은한 빛의 몰포나비 되겠습니다. 이 녀석은 바로 페루의 아도니스 몰포나비. 음흠. 자, 마지막 몰포 한 마리 보여드립니다. 이 녀석입니다. 이 녀석. 우와, 뭐 크기가 크기가 뭐 어마어마합니다. 밑에 아도니스하고 비교해 보면은 정말 크죠. 이 녀석은 바로 몰포나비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나비라 할 수 있는 디디우스 몰포나비입니다. 크기도 크고 반짝거리고 적당히 개체수도 어느 정도 있는 바로 남미 페루의 대표적인 몰포나비라 할 수 있는 디디우스 몰포나비. 우후, 커가지고 인기가 가장 많은 종 중에 하나지요. 오호, 만천에서도 디디우스 나비는, 디디우스 몰포나비는 꾸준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야, 근데 진짜 이거 뭐 어떻게 이렇게 태어나지? 하여간 최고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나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올린 김에 만천에서 약간 재고가 어느 정도 많진 않지만 있는 이 디디우스 몰포나비, 이 헬레나 몰포나비 한번 뭐 구독자분이 번개 할인 안 하느냐 해서 몇 마리만 그러면 번개 할인방에 올려서 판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흠, 음흠.
모두들 나비에 관심 좀 가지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 디디우스 몰포나비 뭐 대략 한 여섯 마리 정도, 예, 요렇게 좀, 예, 그리고 이 헬레나 몰포나비는 값이 워낙 고가이기 때문에 한 세 마리 정도 요렇게 번개 할인방에서 올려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싸게 공급을 해서 나비 취미, 나비 취미 많이 관심 갖도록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흠, 오늘은 바로 반짝반짝의 대명사 몰포나비 동영상이었습니다. 자, 이 멋진 나비 감상하면서 나비, 몰포나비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 와, 정말 이거 뭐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와, 이게 실물입니다. Good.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